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 송선규 팀장입니다. 오늘 출고한 차량은 2019년식 그랜져 IG 차량인데요. 저희 고객님 그 출발지가 어디시죠?
네, 인천입니다.
네, 인천 고객님이시고 지금 저희 대표님께 차량을 몇 대 구매하시는 건가요?
이번에 출고하면 이제 세 대째 구매하고 있습니다.
이번 차량까지 세 대째 구매를 해주시는 거죠?
네.
항상 이렇게 저희 대표님을 믿고 이렇게 방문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 대표님께서 워낙에 이제 또 바쁘셔가지고 제가 이제 상담이랑 차량 진행이랑 안내까지 다 도와드렸는데 혹시 오늘 상담 조금 불편하셨던 점이나 그런 게 있으실까요?
아유, 너무 편안하고 좋았습니다.
아, <laughs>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이제 비교할 차량이 딱 한 대 있었는데 저희 고객님께서는 첫 번째로 이 차량을 구경하셨고 이제 한번 이제 타보셨고 비교할 거 없이 그냥 바로 검정색으로 진행하셨던 이유가 있으실까요?
차량 상태도 좋았고, 네, 일단 차량 상태 제일 좋아서 선택했습니다.
네네. 차량이 바로 좋아가지고 이제 구매를 하시게 됐죠.
네.
네. 다시 한번 저희 대표님 항상 믿고 저희 컨설턴트 와니 방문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안전 운전하시면서 지금 하시는 일도 모든 일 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객님, 그럼 제가 이제 카메라 넘겨받아서 차량 한 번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금방 끝낼게요, 고객님. 네, 안녕하십니까. 2019년식 그랜져 IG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대표님이랑 저희 고객님이 차량을 두 대 정도 비교를 하셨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이제 다크 그레이 컬러랑 검정색 차량을 지금 비교를 하셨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딱 봤을 때 고객님께서 첫 번째로 지금 이 검정색 차량을 보셨고, 그 다음에 이제 다크 그레이랑 이런 거는 비교할 필요가 없이 그냥 바로 이 차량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키로수는 약 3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이렇게 천천히 한번 외관 쪽 살펴보면서 둘러볼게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보험 이력조차 없었기 때문에 지금 차량 상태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박난 부분이 앞쪽에 이제 조금씩 도장 살짝 벗겨진 정도가 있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 고객님께서도 이제 중고차인 걸 감안해 주셨고 모든 게 다 완벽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경정비까지 엔진오일까지 갈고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죠. 네, 이렇게 실내에 들어가서 한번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차량 같은 경우는 실내 들어왔고요. 지금 30,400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옵션 같은 경우는 전자식 룸미러, 메모리 시트, 후측방 경보랑 이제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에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순정 내비게이션이랑 이렇게 센터 fascia 쪽 옵션 작동이 다 잘 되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저희 대표님께 차량 3대째를 구매 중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작년에는 이제 장인어른분 이제 차량을 구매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달 뒤쯤에 이제 고객님의 차량을 구매하셨다가, 그때 이제 SUV를 구매하셨었는데, 이제 조금 이제 취향 차이로 조금 이제 타시다가 조금 불편함이 생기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다시 세단으로 지금 바꾸게 되셨습니다. 항상 저희 대표님을 믿고 다시 한번 방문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이제 저희 고객님께서는 이제 차량 같은 경우도 조금 이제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이렇게 차량을 보시다가 이제 모하비 차량에서 지금 이렇게 그랜져 IG 차량으로 바꾸게 되셨는데요. 이제 항상 저희 고객님께서 지금 이렇게 안전운전 하시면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직업은 이제 신분상 이제 조금 이제 바뀔 수는 없지만 항상 지금 하고 계신 일 항상 잘 풀리시길 바라면서 항상 건강하시면 좋겠고 행복하시면 좋겠고요. 항상 올바른 자세로 정도만 걷겠습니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 송성규 팀장이었고요. 다음번에 후기 영상은 더 좋은 출고 후기 영상으로 뵙겠습니다.